읽으면서 우리가 아는 것은 바로 우리가 다 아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어, 다 아는 것 같지만 또 다 알 것만 같지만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? 바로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. 알 수 없는데 설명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. 어떻게든 설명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설명이 옳은 설명이 아니라는 것이죠. 안타까운 것은 다 알 수 없음에도 어떻게든 설명하려고 한다는 거죠. 이해할 수 없는 상황도 어떻게든 설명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. 어, 여러 강의들을 보면 얼마나 좋은 말들과 조-, 좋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분들이 다 알고 하느냐? 그렇지는 않죠. 어, 자동차 한 대를 만들 때도 모든 전문가들이 다 참여합니다. 디자인을 담당하는 사람, 또 전장을 담, 담당하는 사람, 전기를 담당하는 사람, 또 기계를 담당하는 사람, 또 마케팅을 담당하는 사람 등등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 자동차 한 대를 만들어냅니다. 어, 그런데 그 모든 전문가들이 그 자동차 전체의 전문가가 되지는 못합니다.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은 마케팅 쪽에 더 관심이 가는 것이고, 또 디자인을 하는 사람은 디자인 쪽에 더 관심이 가고, 또 기계적인 부분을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기계적인 부분에 관심을 갖습니다. 다 전문가지만 그 차 한 대를 혼자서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. 아마 디자인 담당하는 사람들한테 알기는 알겠지만 이 기계적인 메커니즘을 설명하라고 그러면 쉽게 설명하지 못할 것입니다. 다 각자 분야가 있고 또 한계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한계를 인정할 줄 알아야 되지만 사실 사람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이 욥이 지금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지는 다 모릅니다. 또 천, 천상계, 또 영계, 이곳을 우리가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계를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어, 이것을 설명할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모른 채로도 아는 척을 할 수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. 욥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어, 일을 겪습니다. 누구보다 올바르게 살았고 누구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았음에도 고난을 받았습니다. 이것이 이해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. 또 인과응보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, 또 인과응보에 어떤 굳어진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그 모든 것들을 그 인과응보의 기준으로 삼습니다. 오늘 이 세 친구들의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어, 어저께 삼 장 말씀을 보면 욥은 자신을 비판합니다. 자신을 비난합니다. 사실 마음속으로는 하나님 왜 그럽니까 하지만 차마 하나님한테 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양, 최소한의 양심 때문에 하나님을 욕하지는 않더라도 어, 자기 삶에 대해서 비판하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이 욥의 세 친구들 역시도 와서 같이 아파하는데 그 아파하는 상황에서도 이 친구들도 일주일 내내 생각을 해보지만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것이죠. 왜 답이 안 나올까요? 누구보다도 바르게 살았고 누구보다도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욥이 이런 일을 겪었으니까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. 아마 이 사람들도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. 인과응보를 이야기할 때, 아, 내 친구 욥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욥은 정말 하나님한테 정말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바쳤더니 하나님께서 저렇게 축복을 하시더라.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욥을 보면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? 뭐 하나님 앞에 저렇게 열심히 사니까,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니까 저런 성공을 이루지 않았니? 우리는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니? 이렇게 아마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욥의 모든 과정을 이 멀리 살던 친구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? 어려울 때 도왔고, 또 늘어진 자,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, 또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, 약한 자들을 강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미 욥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욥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그동안 했던 말들도 아, 이게 잘못된 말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니까 어떻게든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. 또 어떻게든 자기의 설명을 어, 설명하고 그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죠. 그런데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고 도저히 이해가 될 수 없으니까 어, 없음에도 불구하고 설명하려고 합니다. 문제는 뭘까요? 그 설명은 큰 역사 속에서 또 큰 세계 속에서 바라보는 설명이 아니라 큰, 크게 보는 설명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경험, 또 자신이 가진 생각, 자신이 가진 지혜를 가지고 설명하려고 한다는 것이죠. 이것이 바로 사람의 한계라는 것입니다. 사람은 대부분 자신이 경험, 또 자신의 생각을 기준으로 무엇이든 평가합니다. 그것을 평가하는 하고 이야기하면서 다 모르면서도 평가하려고 한다는 것이죠. 이 엘리바스는 어떤 사람입니까? 어, 데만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어, 지혜를 가장 추구했던 지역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엘리바스가 친구들 중에서 나이가 가장 많았습니다. 그럼 가장 지혜롭고 경륜이 많은 이 엘리바스가 한마디를 하는 거죠. 두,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바로 왜 인과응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, 또 두 번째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두 가지가 다 맞을까요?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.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인과응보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. 이유가 있겠지. 뭔가 너가 죄악을 저질렀으니까 이런 일이 있겠지. 네 마음속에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도 뭐 그 안에 부정적인 생각과 죄악이 있겠지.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. 이 말이 맞기는 합니다. 뭐 누구를 비춰봤을 때, 나를 비춰봤을 때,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비춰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신앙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한계가 있습니다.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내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렇지만 그 힘으로 신앙생활을 했을 때는 한계가 부딪히죠. 어려움이 생기고 또 번아웃 되는 경험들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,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? 또 왜 나는 무너지는가? 당연히 잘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. 뭐 당연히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내 인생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러냐는 것이죠. 그렇지 않음에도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무엇이라 생각할까요? 아, 저 사람이 헌금을 많이 했더니, 저 사람이 교회를 열심히 다녔더니, 저 사람이 봉사를 많이 했더니, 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었더니, 아, 저 사람 저렇게 해서 복을 받았다. 우리는 이 이야기를 굉장히 하고 싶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럴 때 무슨 생각을 할까요? 뭔가 이유가 있기는 있겠지만 그 안에 부정적인 마음들도 들어옵니다. 뭔가 잘못했겠지. 너무 나섰겠지. 너무 너무라는 말들이 앞에 붙으면서 비난과 비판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왜 그럴까요? 바로 인과응보가 당연하다. 또 거기에 굳혀져 있는 생각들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. 그것은 항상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. 다 설명할 수 없는 것, 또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히 생각하고 겸손히 내가 모른다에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이죠. 하나님도 자신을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하십니까? 사람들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, 구세주 하나님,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을 설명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여러 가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여러 가지 하나님을 상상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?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. 하나님도 자신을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하십니까? 모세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이야기하죠. 이것은 무엇일까요? 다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또 영어로는 그 부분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I am who I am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는 스스로 있는 자라, 존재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영어 성경에는 나는 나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우리가 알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다 설명해도 이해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. 인간의 언어로서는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도 없고 다 드러낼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 나는 나다. 그 이상 너희가 알 수 있는 것이 없다. 이 말로는 너희들이 알 수가 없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. 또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음에도 우리는 내 기준으로 하나님을 집어넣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. 우리는 여기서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. 내 기준으로 하나님을 집어넣고 내 기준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내 뜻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, 설명할 수 없는 그 크신 하나님을 작은 내 안에 집어넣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을 다 설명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설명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어, 돌이켜서 주님 앞에 다시 겸손하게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. 절대로 모든 것이 인과응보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인과응보를 이야기하다 보면 당연히 따라오는 것들이 무엇일까요? 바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말아라. 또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야 한다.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. 어떤 사람들이 우리가 이런 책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? 긍정의 힘, 또 긍정적으로 살아야 한다. 웃으면서 살아야 한다. 어려울 때 웃는 사람이 일류다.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살아보면 어려울 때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? 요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아프니까 청춘이다가 아니라 그냥 아프면 아픈 거지 청춘이라서 아픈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. 나이 먹어도 아픈 건 아픈 거고 또 어려도 아플 때는 아프다는 것이죠. 그럴 때 그 아프다는 것을 이야기하지 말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라. 좋은 말을 해라. 좋은 말을 하면 할수록 좋은 이야기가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쉽게 얘기할 수 있지만, 사실 고난을 겪는 자, 또 고난의 어려움을 겪는 자, 고난을 토로하는 자, 내가 아픈 사람이 나 아파요 라고 말하는 것을 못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. 솔직해야 하는 것입니다. 또 그 솔직하게 말할 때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. 이해하고 받아줄 뿐만 아니라 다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겸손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. 어, 제가 이렇게 어렵고 아프신 분들을 많이 봅니다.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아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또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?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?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또 그것을 죄로 한, 한정하고 인과응보로 한정하다 보면, 아, 저분보다 내가 훨씬 더 죄가 많은데 어, 나는 아직 괜찮은데 저분은 왜 저런 고통을 당할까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렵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론 좋은 말 해주는 거 좋죠. 긍정적인 말 해주는 것 좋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. 제가 답답할 때가 언제냐면 바로 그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에 한계를 느낍니다. 목회자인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아, 그 안에는 여전히 한계가 있고 부족함이 있다는 것이죠. 그러면 그 부족함을 자꾸 내가 설명하려고 드는 순간에는 결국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, 내가 경험했던 말, 내가 생각했던 말, 한마디로 한계가 있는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? 들어주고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더라고요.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던, 없는데 그것을 설명하려고 한다면 오히려 더 큰 아픔을 줄 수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경험이나 내 생각이나 또 내 기준으로 우리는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. 어, 엘, 엘리바스를 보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십자가를 향해 어, 군중들이 돌팔매를 던지는 예수님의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나쁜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나쁜 말들을 듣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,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은 욥의 친구들의 마음입니다. 일주일 동안 아무 말 없이 함께 있었고, 또 옷을 찢었고, 옷을 찢었고, 또 어, 옷을 찢었고 일주일간 함께 함으로 인해서 뭐 좋은 친구들이라는 거죠. 나쁜 친구들이 결코 아닙니다. 어, 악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죠. 그렇지만 설명할 수 없는 답답함, 또 설명할 수 없는 어, 이유 없는 까닭 없는 상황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, 부정적인 것처럼 또 욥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친구들은 나쁜 친구들이 결코 아닙니다. 어, 하나님께서도 이들을 정, 정죄할 때 어, 도와주라고 이야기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할 뿐이지 이들이 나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기 때문입니다. 이 모든 과정을 봤을 때, 이 설명할 수 없는 모든 상황들을 봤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함부로 인과응보나 내 생각 안에서 설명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결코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설명했다가는 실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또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또 우리만의 정의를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내 잣대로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함부로 아무 때나 긍정을 이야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. 물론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의 삶 속에서 긍정을 이야기하는 것은 분명히 좋습니다. 또 긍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. 그러나 긍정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도 우리는 긍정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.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의 시끄러운 이유가 뭘까요? 바로 내 생각과 반대가 되면 그 사람을 마귀로 생각합니다. 진영의 논리가 아닙니다. 그 진영 안에서도 자기 생각과 반대가 되면 우리는 그 사람을 반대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비판합니다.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할까요? 저 사람은 긍정적이지 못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내 잣대로 긍정적이지 못하다. 내 뜻을 방해하면 긍정적이지 않은 사람이다. 내 뜻과 생각과 다르면 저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다. 이렇게 낙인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뉴스 안에서 보면 그 긍정, 내 생각과 다르다는 이유로 싸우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? 정치, 사회, 문화, 그 모든 지역들의 분쟁은 바로 내 생각과 다른 생각, 나에게 긍정하지 않으면 다 부정적인 사람들, 이렇게 잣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돌이켜야 합니다. 내 생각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되길 바랍니다. 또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구하게 되길 바랍니다. 그랬을 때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습니다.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. 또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입술의 고백이 있습니다. 우리가 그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.
욥의 상황 속에서, 욥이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도 욥이 듣고 싶은 말을 또 할 수 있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. 이제부터 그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. 욥의 이유가 있겠지, 뭔가 잘못했겠지, 뭔가 부정적이었겠지. 그렇지만 사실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욥을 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욥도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? 너나 잘하세요. 내가 너보다 난데. 그건 네가 할 소리가 아니다. 이 논쟁 속에서 욥과 세 친구들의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. 그러나 그 결과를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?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것이고 또 서로 회개해야 하는 일이고 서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돌이키는 것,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, 그것이 바로 지혜이고 진정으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 지혜가 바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쉽게 교만해집니다. 내 생각의 틀이 우선이 될 때가 많습니다. 또 내 생각의 틀에 모든 것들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. 경륜이 쌓이고 또 지혜가 많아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지혜나 또 그 경륜이 모래 하나밖에 되지 않음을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돌이키게 하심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이 주신 생각으로 믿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여전히 우리는 부족합니다. 여전히 우리는 나약합니다. 그런 그 나약함을 하나님 아시고 온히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늘 주님 붙잡는 삶, 주님 의지하는 삶, 설명할 수 없을 땐 주님 앞에 침묵하고 주님께 맡기는 삶 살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